네. 오늘 메타몽이 학원에 왔는데 선생님한테 이걸 주는 거야, 새콤장을.
아, 그거 아까 있던 거우.
어.
쌤, 일 학년 때 브레드 없이 이거 바닥에다가 뿌리고 막.
갑자기 들어봐, 소율아. 이거를 오자마자 내 책상에 이렇게 선생님 드세요 이러고 주는 거야. 그래서 어 고마워 하고 이제 당 떨어져서 뜯어 먹고 있는데, 아니 근데 어 저 잠깐 숙제 좀 할게요 그러는 거야. 그러더니 <laughs> 이제 주섬주섬 숙제 안 한 거 다 꺼냈어. 근데 웬걸 숙제를 전부 다 안 한 거지. <laughs> 있던 숙제 이렇게 싸.
뇌물이에요?
뇌물이었어?
근데 이제 나한테 물어보기 눈치 보였던 거지. 음, 근데 원래 목적은 이제 나한테 새콤장을 먹이고 자기가 이제 나한테 좀 이제 많이 물어보려고 했던 거야. 그리고 숙제 이제 안 해온 것도 사실 혼나야 되잖아. 학원에 와서 숙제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막 눈치 이제 작전인 거지. 물어보고 싶은데 계속 눈치 보여서 못 물어보고. <laughs> 물어보 그래서 올 듯 말 듯 올 듯 말 듯 하길래 그냥 오세요 하고 이제 했지. 근데 진짜 웬걸 숙제를 다 안 해온 거야. 응, 매일같이. 그렇게 했는데 어 계속 그러더라고요. 귀엽지 않니? 어, 숙제 안 한 거는 죄송하고, 그지? 근데 물어는 봐야겠고. <laughs> 그러니까 주머니 뭐 없나 하고 새콤장 문 거죠. 귀여워요. 보자, 얘들아. 우리 어, 외부 지문 오가 첫 번째 외부 지문 먼저 들어가 봅시다. Texting thumb입니다. 얘들아, texting thumb. 저기 관용구죠. Idiom입니다. 엄지 통증이란 뜻이고요. 가볼게요. Texting thumb, 엄지 통증이요. is a thumb pain. 엄지 손가락에 뭐다?
죄송합니다.
어, 통증이다. 근데 어떤? 어떤 통증이냐 봤더니 뒤에 주격 관계대명사 쓰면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설명해요? Comes with, 함께 오는 엄지 통증이래. 근데 뭐와 함께 와? 시간들과 함께 온대. 근데 뭐에 대한 시간입니까? Texting, 문자 치는 것이죠. 그지? 어, 그래서 문자 치는 시간과 함께 오는 엄지손가락 통증이래요. 그죠? 어, texting on 하면은 문, 저기 문자 메시지 치다. 스마트폰으로. 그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뭐 문법을 보신다면 우리 that 정도가 되겠죠. 음, 이 친구는 관계대명사 누구로 바꿔줄 수 있습니까? Which, 그죠? 어, 그리고 선행사의 수에 일치시켜 주셔서 어떻게 쓰셨어요? 어, comes라고 썼고, 그지? 잘 들으세요, 얘들아. 어, comes로 쓰고요. 그리고 앞에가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뒤에도 무슨 시제로 빠졌습니까?
응.
현재 시제 똑같이, 그죠? 음. 그리고 여러분, 여기 hours에 어, 또 잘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어, 여기서는 지금 시간이 셀 수 있는 명사로 쓰였습니다. 그지? 음. 그래서 문자를 치는 어, 시간들과 함께 온다. 그래서 여기서 시간들이라고 해석하기보다 좀 어, 장시간, 음, 장시간 정도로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십니까?
그리고 with에도 여러분들 전치사 잘 체크해 주시고요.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입니다. 어떤 최고의 방법? 이 texting thumb을 예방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입니까?
영.
형용사죠. 그죠? 어, 지금 수식하고 있죠. 물론 여기까지 칠까요? 그죠? 최고의 방법이요. 뭡니까? Is to stop. 멈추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
명사용법. 그죠? 지금 보어 자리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명사용법으로 쓰였는데요. 어, 동명사로 또 바꿨을 수 있죠. 그죠? 음. 그리고 여러분, 뒤에 봤더니 stop texting. 어, 이 뭐야? 문자 치는 것을, 우리 stop은요 목적어로 누구 같습니까?
to부정사랑 ing.
정말?
네.
to부정사?
to부정사 유지하는 중.
ing? 둘 다 같습니까?
네.
뜻은 어때요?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to부정사는 하려고 멈추다.
하기 위하여 멈추다. 그렇지. ing는 하는 것을 멈추다. 그죠? 그래서 여기는 to text로 바꿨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문자 치는 것을 멈추, 멈추는 거래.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죠? 그러나 이것이 not easy, 쉽지 않대요. 그죠? First, 먼저 어떻게 하래?
손가락을 올려요.
어, 손가락 이거 ice 얘들아 동사 아닙니다. 이거 명령어 아니냐고 물어보셨는데요. 어떻게 하래? 이게 얼음 찜질이란 명사입니다. 어, 엄지손가락 얼음 찜질 명사입니다. 여러분, 여기 뭐 빠진 것 같은데 그죠?
네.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뭐, 뭐, 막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냐?
어, 통증을 막기 위한 어, 예방법이 몇 가지 예방법이 있다 라는 어, 저기 문장이 나와야 되겠죠. C번에 그죠? 엄지손가락 찜질, 얼음 찜질 어떻게 하는 거냐? Keep. 얘들아, 동사 원형으로 시작합니다. 명령문이겠네요. 그죠? 어떻게? 얼음을 갖다 대고 있어라 라고 합니다. 어디에? On your thumb, 너의 엄지손가락에 몇 분 동안?
아니,
음, twenty minutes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for이 뭐뭐 동안에 라고 쓴 전치사인데요. 이거 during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까?
아니요.
왜요?
during
특정.
그렇죠. 어.
명사 나오면
뒤에 숫자가 오기 때문에요. 여러분, 여긴 during으로 바꿔쓸 수 없습니다. 아셨죠? 어, 의미는 같지만 둘 다 동안에라는 during 뒤에는 특정 기간이 오고요. 어, 구체적인 숫자를 쓸 때는 반드시 전치사 for만 써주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 minutes는 단위일 때요. 여기 S 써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음, S. 진우야, 뭘 써줘야 된다고?
S.
S. 어. 얘들아, at a time은 무슨 뜻이에요? 한 번에, 그렇죠.
한 번.
한 번에.
하고요. Several times a day입니다. 얘들아, several 하면 몇몇의, many와 같은 뜻입니다. 여러분, times의 동그라미. 음. 몇 번이고 란 뜻이죠. 어, 몇 번이고 여러 번에 걸쳐 란 뜻입니다. A day 하면 하루에, 다시 하루에 몇 번이고 several time 어떻게? 한 번에 어 계속 대주라는 거지, 그죠? 음. 여기 S 없으면 틀립니다, 여러분. 그죠? Second, 둘째로 어떻게 하래? 해라 그랬어. 뭐를? Many finger stretching exercise regularly. 어떻게 하래? 많은 손가락 스트레칭 운동을 어떻게? 규칙적으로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지금 do의 목적어가 many finger부터 exercise까지 목적어가 되겠네요. 그죠? regularly 부사구. 세 번째로 천천히 텍스트를 쳐라 그럽니다. 어떻게? Fast texting, 빠르게 문자 치는 것이 동명사 주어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대? 단수동사로 빠졌네요, 그지? Makes 만든대요. 네 손가락, 어, 그 고통을 어떻게? 더 나쁘게. 우리 형용사에 여전히 비교급 대도 여전히 품사 형용사입니다. Make 목적어 목적 보어 구문이네요. 그죠? 어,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만들다 이렇게 되겠네요. So 그래서 어떻게 하래? Try to 노력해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try ing 하면 무슨 뜻이죠?
시도하다.
어, 시도하다. 여기 ing로 쓰시면 안 됩니다. 그죠? 어, 어떻게 노력하래? 천천히 문자 치도록 노력해라 라고 했어요. 그죠? Finally, 마지막으로 몇 번째니 여러분?
네 번째.
일, 이, 삼, 사. 어, 이 네 번째네요. 그죠? 잘 기억해 주세요. 일, 이, 삼. Using other fingers, 다른 손가락을 사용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동명사 주어네요. 그죠? 뭐 대신에?
엄지.
어, instead of 뭘 사용하는 대신에?
엄지.
엄지손가락을 사용하는 것 대신에. 얘들아, 여기 of 없으면 되니 안 되니?
네.
안 되죠. 왜?
Of 뒤에 저거 명사나 동명사.
그지? 어, instead는 얘들아 연결사예요. 대신에 라는 연결사입니다. 그래서 of 뒤에는 명사랑 동명사이기 때문에 여기 of 반드시 빠져주면 안 됩니다. 꼭 넣어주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이 문장의 동사는 여러분 여기 있네요. 좀 멀리 있죠. Can also help, 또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다. 뭘? 엄지손가락 말고 대신에 다른 손가락 쓰는 것이, 그지? 이 not only, 여러분 not only의 박스.
Lessens the pressure on the thumb. 그래서 엄지손가락에 주는 그런 압력이죠. 그죠? on에다가 네모 박스. Pressure on 하면 어디 어디에 대한 압력입니다. 그지? 얘가 전치사 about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죠? 얘들아, lessen 하면 동사를 무슨 뜻입니까?
줄이다.
줄이다. 그죠? 어, 그래서 여기 이 타동사입니다. 무엇 무엇을 줄이다라는, 그죠? 그래서 이 단수 취급해서 여기 S 온 거 보이시나요? 음, 꼼꼼하게 잘 체크. 그래서 not only 나명사 뒤에 뭐가 나옵니까, 여러분? 뒤에 but also에도 체크.
모르겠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 not only but also는요. 얘 무슨 접속사? 그러니까 둘 다 생략해버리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지? 어, 그럼 뜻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얘는 A뿐만 아니라 B도 그러하다라는 상관접속사에 해당되죠, 그죠? 어, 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면은 예를 들어 also를 생략할 수도 있다, 그죠? 어, 혹은 also를 살리고 only를 생략할 수도 있다, 그죠? 음. 그래서 보시면요, lessen 어떻게 됩니까? 뭘 줄여? 엄지손가락의 압력을 줄일 뿐만 아니라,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이게 어떻게 한대? 네가 목적어 slow 목적 보어네요. 그죠? 동사 원형. 어. slow 천천히 하다라는 동사죠. 그죠? 어. 천천히 뭐를? A little 약간 어, 살짝 천천히 하도록, 느리게 하도록 만든다라고 합니다. 엄지손가락 말고 뭐 약지를 사용하던가.
이상한데.
그죠? 어. 근데 얘들아, 사역동사기 때문에 우리 지금 slow 자리에 누가 왔습니까?
동사 원형.
네, 동사 원형 왔어요. 그죠? 여러분, 사역동사 말고 이 make 말고 또 여기 이 자리에 바꿔 쓸 수 있는 거 굳이 따져보자면 누가 있을까요?
Have.
그렇지, have, 뭐 let 바꿔 쓰셔도 전혀 전혀 상관이 없겠죠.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얘들아, 내가 보기에 이 문제에서의 출제 포인트는 지금 어... 일단 첫째로 명령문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계속 지금 첫째로 뭐뭐 해라, 둘째로 뭐뭐 해라. 어, 그래서 이 부분은 동명사로 바꾸거나 아니면 to부정사로 어, 바꿔서 어법을 낼 수도 있겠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음, 전치사. 어, 여러분 여기서 전치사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뭐 with부터 시작해서 어, 뒤에 뭐 for, 그죠? 그리고 뭐 이 부분에 보시면은 어, at a time, several times a day 이 부분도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얘들아, 이게 자리가 바뀌어지면 굉장히 우스, 우스워요. 말이 안 될 뿐더러. 어, 그래서 이런 것도 한 번씩 잘 체크. At a time, several times에다가 a day. 하루에 몇 번이나 어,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는 거 잘 체크해 주시고 음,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어, 어법에는 요 정도 나오겠고요. 그리고 일치불일치 문제로 나올 수 있는 확률도 큽니다. 어, 왜냐면 지금 네 가지 대안책을 말씀드렸죠. 그죠? 어, 이 네 가지에 대한 내용 영어로 일치 불일치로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음. 됐습니까? 그리고 상관 접속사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잘 어, 동사 에스도 어, 잘 여러분들이 음, 체크해 주세요. 여긴 not only에 지금 절이 들어가 있고요. 얘도 but also 뒤에 make 절이 들어가 있죠. 음, 요 문장 구조도 한 번씩 잘 봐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게 없으면 틀리는 거죠. 약간 좀 어색한 거죠. 누가 뭐 it also가 이렇게 다 없어져 버립니다. 어, 그러면 좀 어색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 같으니까 이거 생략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으신다면 어, 그러니까 앞에 it이 있으니까 얘 생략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으신다면 상관 접속사에서는 조금 어색한 감이 있습니다. 영, 등위 접속사일 때는 여러분 상당히 과감하게 생략을 하거든요. 이렇게 있을 때 주어를 과감하게 생략해요. 근데 상관 접속사에서는 음, 특히 not only but also 구문에서 주어를 생략한다, 주어 같다고 어, 조금 드문 케이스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도 잘 체크해 주시고. Not only 뒤에 절, but also 뒤에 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뭐지? But 저기 it이랑 also 자리 바뀌어도 전혀, 전혀 상관없습니다. 음, 아무런 영향 없습니다. 다음에 넘어가셔서 디왈리 한번 봅시다. 가보자. 안녕, 내 이름은 누구니?
네.
레일라야, 그지? I live in 저기 어디야?
델리.
델리, 그지?
델리.
델리 어딘지 아니? 아, 나 한초
인도.
수도요.
밟았어.
헐.
아이고야.
아, 아 정말 진짜.
뉴델리가 수도고.
어, 맞아요.
뉴델리가 수도.
뉴델리, 뉴델리, 그지? 인도의 유명한 저기 뉴델리.
타지마할이 있는.
어?
타지마할이 있는.
인도 되게 유명한 저기 아니니? 뉴델리 지역.
처음 들어봐.
뉴델리가 수도예요.
처음 들어봐?
수도예요, 그거.
인도는 그냥 뭐야, 그 불교였나?
음.
인도?
힌두교.
델리 하여튼 저기 도시 이름입니다, 여러분.
그거밖에 기억 안 나.
어, 도시.
역사 때 한 거.
힌두교.
어.
그 왜 저기 있잖아. 그 실리콘밸리입니다.
아, 진짜?
과거에.
실리콘밸리가 뭐예요?
실리콘밸리 아이티 산업 엄청 발달한대.
네?
아이티 산업. 인도 하면 아이티 산업이잖아.
그래요?
아, 그래요?
헉, 여러분 모르셨어요?
몰랐어?
아이티 산업하면은 대한민국이지.
저는 사스크립트밖에 모르는데.
인도 엄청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이잖아.
맞아요. 인도 엄청 나 저기예요. 대박. 인도 사람들 되게 똑똑해, 얘들아.
그래요?
어.
돈이 많지.
영어 발음만 빼고.
인도 천재들 되게 많아요. 아무튼 그래서 얘들아, 어, 이 레일라가요, 델리에 산대. 인도에, 그죠? 음, 그러면서 I'm going to introduce, 내가 소개할 거래. 어디를? 디왈리를. 그죠? 이 디왈리가 뭐냐? 동격의 컴마네요, 여러분. 그죠? 음. The Festival of Light. 빛 축제래요. 그죠? 이 디왈리 축제는요, usually 얘들아 빈도부사 우리 보통 비동사의 뒤에 위치합니다. 그죠? 보통요, 언제? November 십일월에 있대요. 이 축제가 십일월에 열린다는 말이죠. 여러분 우리 저기 월 앞에는 전치사 in을 씁니다. 잘 기억해 주시고. We celebrate, 우리가 축하한대요. 기린대요. 뭐를? 이 디왈리를 며칠 동안 for five days. 마찬가지로 얘들아 여기 for during으로 바꿔 쓸 수 있니 없니?
근데
안 되죠. 의미는 같지만 왜? 앞에 구체적인 숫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 days에 체크. 어, five days입니다. Day가 아니라. We don't go to school. 우리가 학교에 가지 않아도 돼요. 언제 동안? During 디왈리 축제 기간 동안이기 때문에 얘들아 마찬가지로 여기 for로 바꿔 쓸 수 있니 없니? 없습니다. 그죠? 이런 거 문제 나오겠죠, 그죠? 찾아 전치사 찾아 주세요. 이렇게, 그죠? 그러나 we do many other things. 우리가 많은 다른 것들을 합니다. 라고 했어요. 언제? 어디에서?
그래서
집에서, 그죠? 어, at home 뭐 나올 것 같지 않지만 일단 체크, 그죠? 여러분 우리 other 플러스 무슨 명사? 복수 명사, 그지? 어, 여기 s에다가 별 체크해 주세요. 얘들아 other는요 복수 명사랑 같이 짝하고요. 얘는 뒤에 누가 오겠어? 복수니까. 복수 동사가 오겠죠. 그지? 비동사로 치면은 are이 오겠고요. 그지? 서연아. 그죠? 음. 그리고 여기 another는 얘들아 누구랑 짝합니까? 참고로.
단수.
그지? 단수 명사랑 짝하고요. 어. 그리고 every는 마찬가지로 그지?
단수.
단수 명사랑 짝하고 다 무슨 취급? 단수 동사 어 오겠죠. 그죠? 비동사로 치면 is 삼인칭 단수에 s 붙는 것처럼 어, 일반 동사에 붙여주시고. On the first day of the festival, 그 축제의 첫날에 얘들아 on 잘 체크해 주시고.
우리가 get up early 어떻게? 일찍 일어납니다. 그랬어. 그래서 어떻게 한대? Clean the house. 다 집을 청소하고요. 또 어떻게? And decorate it. 어떻게 집을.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건 집이겠죠. 뭐로? With lots of light. 많은 등불로 집을 꾸민대요. 여러분, 여기서 딱 두 가지 볼 건데요. 지금 A, B, and C 구조 보이세요? 어, 뭐가? 에이비씨가 뭐를 의미해? 지금 동사가요. Get up 첫 번째 동사, 그지? 이 동사 첫 번째. B는 어떻게 돼 있어? Clean이란 두 번째 동사 어디에 걸려 있는 거야? We clean이겠죠, 그죠? 그리고 세 번째 and하고 어, 마찬가지로 we decorate입니다. 세 번째 동사가 나오, 나오고 있네요, 그죠? 여러분, 보통 세 가지 이상 나열할 때는 아시죠? 어, A and B, C가 아니라 A, B and C 구조로 영어에서는 표현하고요. 이렇게 앞에다가 주어가 가기 때문에 주어 과감하게 생략해준 모습도 어, 잘 이런 데다가 막 갑자기 여러분 생뚱맞게 정말 to clean이라고 써있거나 내지는 cleans라고 써있으면 여러분 틀렸다고 잡아내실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 응?
Cleaning 아니
Lots of 대신해서 또 쓸 수 있는 거 뭐 있습니까?
A lot of plenty of variety of.
어, a lot of 또
Many.
그렇죠. 여기서는 여러분 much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안 되죠.
그지? 어, light 셀 수 있는 명사 수량 표현만 올 수 있어요. 그래서 a lot of 음, a number of 대표적으로 자주 쓰이는 plen, a plenty of.
네.
Plenty of 앞에 a 꼭 들어가야 돼요?
음. 들어가야지. 됐습니까?
네.
어. We also prepared food. 우리가 음식도 준비한대요. 그리고 우리가 또 뭐 해?
음, 음,
어, 음식이랑 drink, 마실 것들을 어떻게 한대?
이게요.
어, 준비한대. 얘들아, 여기서 drink 얘 명사입니다. 마실 것이라는. 어, 얘 동사 아닙니다. 마시다라니, 그죠? 음. 뭘 위해서? For big party, 이 엄청 이 대형 파티를 위해서, 그지? For 체크, 체크. 잘 체크해 주시고, 그지? 여기서 for 얘다 동안애가 아니라 위하여다, 그지?
네, 근데 food and 음수 못 타요?
어, 음식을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마실 건 살 수 있어요?
음. 쓸 수 있어요.
왜요?
It's not easy to make 그랬어. 얘들아, it의 동그라미, to의 동그라미, 진주어, 가주어입니다. 그죠? 어, 누가? 얘가 진주어죠. 그죠? to부정사가. 그래서 어떻게? To make the food, 음식을 만드는 것이 쉽지 않다. 얘들아, 이거 가주어 이 this로 바꿔줄 수 없습니까?
네.
안 돼요.
안 돼요. 그죠? that은 됩니까?
아니.
안 돼요. 어, it만 됩니다. 가주어 it입니다. 그죠? 그러나 it's fun. 어, 재미있대요. 그죠? During the festival, 이 축제 기간 동안에 역시나 얘들아 for로 바꿔줄 수 있습니까? 어, 없다는 거 잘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don't eat 고기 먹지 않고요. 또 뭐 먹지 않아? 생선 먹지 않아요.
행사막
그죠? 어, 여러분 meat랑 fish 역시 뒤에 s 붙일 수 없는, 셀 수 없는 명사에 속합니다. 우리가요 먹어요. Only vegetable, 야채들만 먹는데, 그죠? 근데 야채가요 맛있대요. We also wear, 우리가 또 입는데요. 뭐를? 옷들을 입어요. 그죠? 그리고 어, 새 옷을 입는데요. 그죠? 또 방문해요. 얘들아 and랑 visit 사이에 누구 생략돼 있니? We.
We.
그죠? 어, 어딜 방문해? Our friend, 친구를 방문해요.
아, 백사십오 어디까지예요?
어? 이거 두 장.
탐험.
두 장 푸세요. 어, 두 장 푸세요.
왜 탐험?
어, 됐어. 얘들아 visit은요 뒤에 to 붙습니까? 전치사 안 붙습니다. 타동사입니다.
그냥 풀고 가요? 아니면 틀린 거?
풀고 가야지 당연히. 너 여덟 시에 끝나잖아.
아니, 틀, 아니 틀린 거 고치고.
어. 풀고 고치고 풀고 내고 가세요.
네.
어, 그래서 여기 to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친구 또는 가족들한테 방문한대요. 그죠? 사람들이요 댄스 춤춰요 함께. 그죠? 그리고 또 어떻게 한대? Watch, 봅니다. 뭐를? 음, fireworks 뭡니까? 불꽃놀이를.
불꽃놀이.
그죠? 어, 그리고요 어떻게? 아이들이요 또 먹어요. 뭐를? Lots of sweets. 여러분 sweets 뒤에 s 붙었습니다. 마찬가지로 lots of 또 누구누구 바꿔줄 수 있어?
네.
어, many 바, 어, 그죠? 여기 앞에 저기 쓴 이 친구들 다 온전히 바꿔줄 수 있는 거죠, 그죠? 음. 그리고 또 어떻게? 캔디도 여기 없으면 그죠? 이 축제가요 is full of fun, 아주 즐거운 거리로 가득 차 있대. 그죠? 그리고요 everyone, 모두가 이것을 즐긴대요. 여기 오타 났네. 그죠? 여러분 여기 be full of의 밑줄. Be full of 하면 뭡니까? 뭐뭐로 가득 차다.
뭐뭐 가르쳐다.
그지? 여러분 이거 바꿔 쓸 수 있는 것도 뭐 있습니까?
어, be filled with.
그렇지. Be filled with. 또 유사한 의미로요. Be crowded.
With
With. 뭐뭐로 붐비다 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두 개 알아두세요. 그리고 여러분 뒤에 everyone은 무슨 취급?
단수
단수.
음, 단수 취급. 그죠? 그래서 여기 enjoys s 빠진 거 보이세요? 어, 여러분 is 가리키는 것은
시
Party.
뭡니까?
어, 아,
그지? 어, 페스티벌이 되겠죠, 그죠? 음.
네.
됐습니까? 응?
Be crowded 다음에 뭐예요?
With.
되게 단어가 있는데.
음. 그래서 얘들아, 요 저기 디왈리 지문에서는요, 동사를 잘 보세요. 어, 지금 동사가 we get up early, clean, decorate 동사가 세 개나 이어집니다. 다 동사 원형으로 쓰셔야 되고요. 주어가 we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여기 decorated with 한번 볼까? 음, 저기 여기 찾으셨나요, 여러분? decorate는요, 전치사로 with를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써보세요. decorate A with B 하면요, A를 B로 꾸미다 이런 뜻이에요. 어, 이, 이 집 뭐였어요, 여러분? 집이었어요. 집을 여러 불로 꾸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아마 여기 박스 치고 뭐 전치사 쓰세요. 어, 찾으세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쌤, 여기 새 옷을 입고 visit our friends and family가 family가 다른 사람의 family예요?
응? 응.
아니면은 자기네 family를 말하는 거예요?
둘 다 상관없지 않을까? 누구든? 뭐 나와 있지 않으니까 둘 다라고 해석해도 될 것 같은데. 맞아. 친구랑 가족, 굳이 남의 친구와 가족은 아닐 테고. 우리 가족일 확률이 좀 크지 않을까?
친구의 가족 집에서
응? 누구든 anyway 나와 있지 않으니까.
껴있는 거야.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삼십 분 동안 우리 기출문제 여러분 하나 풀어볼게요. 어렵습니다.
그것도 어렵지 않습니다라고 나오지 않았는데 어렵습니다.
다 갑자기 확 화나시.
선생님, 저희 목요일 날 그 또 열 시까지 남아서
응? 응. 왜?
시험 전날이요.
언제가? 내일 모레?
구월 구월 육 일이요. 아니, 시월 육 일.
시월
시월
시원.
육 일? 어, 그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나 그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아직. 나 계획한 게 없어.
응.
나중에 나오면 말씀드릴게요.
샤프 빌려 나오는 어?
야, 우리 시험 스케줄이
샤프 빌려 나오는 없다고.
전달.
샤프 심은 있냐 너? 심은 있어.
어.
내가 샤프 심이 없거든.
야, 우리 시험 목요일, 금요일 뭐지?
응.
목요일에 뭐죠?
복수.
그치. 아, 금요일에 영 보는 거지.
얘들아, 화장실 갔다 오실 분들은 잠깐 다녀오시고요. 이제 집중해서 어, 푸시고, 다 푸신 분들은 제출하고 집에 가시면 됩니다.
쌤, 대화문 풀어요?
응? 아니, 대화문 풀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요건 숙제입니다. 어, 두 번째 기출문제 여기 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어, 요건 숙제로 풀어오시면 됩니다.
잠깐만.
아, 대화문 풀어보지 마요.
저는 앞에 거. 구 번부터 풀어야 되는데.
앞에
일 번도 못 푼 거죠.